아, 빨리 오라고 지금. 예.
상도 씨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요.
파이팅입니다.
상도 씨가 보여줘야 돼요.
예.
예.
예, 보여줘야 돼요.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여러분, 효도합시다.
자, 두 분에게 박수 한번 주실까요?
화이팅! 화이팅!
음악 주세요.
바라보면서 살아온 당신.
지금은 I love you 사랑한다 말합시다.
안녕하세요. 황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2 황민호가 결국에는 마스터 점수와 관객 점수가 엉망이라 탈락의 고배를 마시고 말았습니다. 이날 황민호가 2라운드에서 마스터 점수 10점을 받았습니다. 황민호에게 점수를 준 마스터는 장민호 뿐이었습니다. 나머지 마스터는 모두 나상도에게 점수를 줘 120대 10으로 황민호가 패했습니다. 황민호는 탈락 실망감에 우울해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2 톱10을 앞두고 팽팽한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가운데 미스터트롯2 1라운드 라이벌전이 끝이 났습니다. 황민호는 나상도와 한팀이 되어 효도합시다를 열창했습니다. 황민호는 평소 한을 토해내 듯한 가슴을 울리는 외침으로 천재 신동 트롯이라는 수식어들이 붙었는데 마스터들의 극찬과 깜짝 놀라는 표정에 비해 심사평이 너무나 짧았고 MC는 서둘러 끝내리는 기색이 역력해 시청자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11회 톱10이 결정되고 12회에서는 준결선에 뽑힌 10명의 참가자들 중 경연을 통해 톱7의 순위가 정해집니다. 13회에서는 최종 결승 무대가 공개되면서 진선미가 결정이 됩니다. 최종 준결승 결승 무대에서는 마스터 점수가 모두 공개되는 것이 아닌 최고점과 최저점만 발표된다고 합니다. 12회 준결승에서는 문자 투표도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방송 시작 후 자정시간이 넘어 문자 투표가 종료되고 문자 투표 결과 마스터 점수가 합산되며 최종 결정이 됩니다. 특히 준결승에서 곡 선택은 작곡가 신곡 미션이 있다고 합니다. 13회 마지막 회 결승 방송에서는 탈락한 3명을 제외한 톱7의 참가자들의 인생곡 무대가 방송에 공개되는데요. 이날도 문자 투표가 자정시간까지 집계되며 마스터 점수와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해 1위부터 7위까지 발표됩니다. 결승에서 곡 선택은 인생곡 미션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문자 투표가 종료되기까지는 최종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